2024년 7월 10일 뉴멕시코주 엘버커키 경찰국 경찰들이 불법 영업이 의심되는 한 업소에 들이닥쳐 수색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조사가 시작된 이유는 해당 업소가 인터넷 사이트에 젊은 아시아 여성들의 사진을 꾸준히 올리면서 불법 서비스를 암시했기 때문입니다. 진상을 밝히기 위해 경찰은 석달 동안 비밀리에 수사를 이어갔고, 마침내 확실한 증거를 확보했습니다. 이후 경찰은 수색영장을 받아 정식으로 압수수색에 나섰습니다. 그리고 작전이 원활하게 진행되도록 중국어를 할수 있는 미국인 경찰관도 특별히 투입되었습니다. 닭고기. 예. Police search warrant. d i n g t a So Charlie. So what I? 가게 문 앞에는 영업 중이라는 팻말이 걸려 있었지만 대문은 끝내 열리지 않았습니다. 이는 안에서 누군가 불법적인 활동을 하고 있었을 가능성이 크며 이런 상황은 이 업계에서 흔히 볼수 있는 일입니다. Anyone inside the residence? Walk towards the front door slowly with your hands high and empty. Fang Jili de ren jingcha zao gu lai zuo qiao Please search Warrants Jing Ta So cha ling Bai run to the center You want to come up, Albuquerque Police Department. Come yes, Albuquerque Police Department. Albuquerque Jean Tattoo. Find a leader. In. zogwalai 방아래는 바깥 상황을 감시하기 위해 여러 대의 카메라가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경찰 발표에 따르면 안에 있던 몇몇 여성들은 경찰이 나타난 것을 보자마자 창문으로 도망치려 했지만 밖에 경찰들이 모두 무기를 소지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자 그 순간 겁에 질려 함부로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No, over here. Over here. Over here. So Charlie, p e search r t p e search r t Albuquerque police. 走过来，举手。你 see my l 警察，警察，往这边走，举手，举手，往这边走，往这边走。现在可以啊，可以来，过来，来，哎，走过来啊。里里面有几个人啊。里面有几个两个，两个，两个两个魔术。Two y o n o no, no, no young woman. no, 男子而已。那那女的。嗯，女的。那那呀。哎呦，为什么？啊，为什么？对，收藏量啊，这里面有几个？两两个，一个女的，一个男的。呀，对，那那那那两个女的。两个女的，一个男的。对。Two women, one man。里面。No man, no man。No man 就是两个女的而已。No man, two women. 好了，阿姨阿姨，呃，现在让我看你。OK OK。现在就是等等一下，你要休息点。啊，阿姨，请那个不要说什么。先啊，在这里不站在这边啊，也现在不要就不要讲话，不要说话，好了。 现在我们就是需要一个呃，呃，全队民都很安全的，没有什么问题，没有什么就是坏的男人的而已啊。这里面有没有关呃坏问题？没有啊。受伤了吗？没有，没有。啊。这个那没有好没有啊。没有啊。没有啊。没有谢没有 啊，里面有没有武器啊？没有啊，没有，没没有刀子枪。没有啊，没有。好，那位，谢谢，你我们这是在 Albuquerque 警察，所以，我们就是有搜查令而已啊。啊，不过，啊，现在在等一会儿，就一个人可以跟您讲话。现在我们就是需要确定里面有没有武器，没有啊。啊，女的。啊，非常的好，谢是金哥。 제스 경관은 유창한 중국어로 이 여성들과 대화를 나눌 수 있었고, 과정 내내 인내심을 보이며 함부로 말하지 말라고 계속 일러주면서 침착하고 전문적인 태도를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문을 부수고 들어온 경찰을 마주했을 때 몇몇 여성들은 아무 잘못도 없는 듯한 표정을 지으며 자신들이 불법행위에 연루됐다는 사실을 전혀 인정하지 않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조사가 한 걸음씩 진행될수록 그들의 더 많은 불법행위가 하나 둘씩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씨 아, 아아아아아아 谢谢。那、啊、不会啊，没有受伤害啊。儿子、啊，安静啊，呼吸一点啊，啊会安静的啊。一个，嗯，没有。请告诉我房间。啊，阿姨问你一下啊，你的手机在哪里啊？我的手机。好的、啊，那现在就是请告诉我。好、啊，请告诉我你的手机在哪里。 <목소리> 아쉽게도 경찰은 업소 안에서 어떤 남성 손님도 발견하지 못했고 단지 세 명의 여성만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수사 방향을 바꿔 이 여성들의 휴대폰을 확인하기 시작했는데 왜냐하면 이전 조사에서. <신대폰> 누군가가 자신의 휴대폰을 통해 사회관계망 서비스에 수많은 불건전한 내용을 올린 사실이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이휴대니 是哪一个？哪一个是你的？啊，uh, 这个是放音乐的。是 <This is, S 2> 对，uh, 这个是这个。She says i 是王音乐的。啊，uh, 王音乐的吗？对，放音乐的。啊、uh,，So is、so、this is her phone? The one playing music? 哪个是？呃，那台手机是啊，uh, 是谁的？ 这个手机是我的。That's also hers. 这是你的手机吗？这个是那个放音乐的店里面放音乐的。这是你手还是是你的手手机？不是我的。是谁的？就是店里的我们在这里工作。对，我们在这里工作。我的老板不在这里，是个外国人。对，不是我的，这个不是我的，这个是店里的。谢谢啊。这个是店里的。 눈앞에 있는 이 여성은 50세의 우메이첸이었는데, 경찰의 질문에 그녀는 계속 거짓말을 했지만 사실 그녀가 바로 이 업소의 실제 주인이었습니다. 형사 기소장에 따르면, 우메이첸은 문자 메시지를 통해 다른 사람들과 연락하며, 이른바 마사지 서비스를 확인했다고 합니다. 그 가운데 일부 문자에는 노출이 심한 여성의 사진이 포함되어 있었고, 추가적인 서비스를 암시하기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메이체는 과거에도 인신매매와 불건전한 서비스 제공 o 연루되어 여러 차례 경찰에 체포된 전력이 있습니다. Uh, yes. yeah. y okay. Uh, yes. okay. Okay, o a y Okay, okay. Okay, okay. Okay, okay. Okay, okay. Okay, okay. Okay, o k Okay, h e a y Okay, okay. Okay, okay. Okay, t a y Okay, okay. Okay, okay. Okay, okay. Okay, okay. o k a n okay. Okay, okay. t k okay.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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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k a Okay. o y o a y Okay. o k a Okay. Okay. o k a o k a a y o 行，那就我会告诉你，就是等一下。手机不的、啊。现在我们就是需要把你放在手考虑啊。好了，不要走，不要打，不要给我们什么问题的。啊、听得懂吗？好，往这不往往这边走。嗯、啊，往这边走。等一下，这样就啊，把你的手放在你的后面呢、啊。哦、来，那个，行，听你说，他说。 <목소리> 경찰이 확보한 증거에 따르면, 업소 안의 젊은 여성들은 대부분 인신매매로 인해 강제로 부적절한 서비스를 하게 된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경찰은 이두 여성들을 체포할 생각은 하지 않았고, 오히려 차분하게 그들을 위로하며 안심시켰습니다. 고마 아이와 오세요. 네? 오세요. 아이와 함께 네? 이와 함께 오세요. 당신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저는 5입니다. 5? 네? 5, 이쪽으로 오세요. 네. 저쪽으로 가세요. 맥시카트에 가요? 아이와 제 네. 就是往这边走，我怎么了？跟着这个警察，我们只是需要你会坐在他的车子里。为什么？等我一会，就我们可以跟您呃、啊、谈论一些的比清楚啊。继续呃、啊、走过去，走下去吧。谢谢，等我一下啊。你现在身体上有没有武器啊？没有。好了，有没有户口？有没有户口？

我都不知道是什么字，我了解，我了解，这是替你先生讲的。对，请把你腿放在里面，谢谢。这位是一个很好的警察，他可保护你啊，他很是一个很好的人呢。好的。啊，我是说我要知道是是这个不是？当然的，对啊，那是自然的，那是自然的，我了解。等我们啊几分钟，我们才会跟你讲话。 Uh, yes, yeah. she says she she's not scared. She just wants to know why she's in cuffs and all that kind of stuff. Oh, okay. I'm gonna head back to the building. Uh, do you need anything from oh, the third? the and all that for her. No, yeah, no, no, we're good. All right, thanks, sir. Oh, well. Good yes, sir. communication. I'm oh, sorry. Good communication. Good. Oh yeah, yeah. I So yeah, no, explained all of our policies and everything Great. like that. She just says she's not scared. She just doesn't know why she's in cuffs. Thank you. 그때 엘버커키의 공인 여성 보호 기관 직원들이 현장에 도착했는데 이들은 두 여성에게 필요한 도움을 제공하기 위해 온 것이었습니다. 보면 한 직원의 가슴 앞에는 휴대 전화가 걸려 있었는데요. 재정이 넉넉한 도시라면 이런 기관의 직원들이 보통 바디캠을 지급받지만 엘버커키는 예산이 부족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개인 휴대 전화로 기록을 남기고 있었습니다. 하이. I... 바 I... 非常的感谢您的耐心呢、啊，所以现在我是呃文江坦，我现在我为阿尔伯克基区啊警察局而不呃部门的而工作。现在我们只是需要，就是另外一些女的，她们只是呃过来为了帮助你们，你们两个没有什么问题，没有什么违法的问题，谢谢我们只是要呃支持你，保护你，呃确定你们有收需要所呃需要的城市的资料，啊、oh. 嗯，所以比如说。 경찰에 따르면, 제스라는 이름의 이 경찰은 중국어뿐만 아니라 한국어와 일본어도 할수 있다고 합니다. 이은이니다

对啊，现在我就是，我不要继续说下去。嗯嗯、所以等我一下，他等他们一下，他们就是先要给别,别人打电话，或者、嗯、有一个呃通讯发你家样，哦、哪一位就会跟你们啊呃呃,呃讲话一呃更好的、更清楚的啊。哦、你们听得懂吗？听得懂，听得懂。OK，那有、嗯呃，你想问我问我什么问题吗？或者现在没有问题的啊？哦、我想问一下<是>啊，是不是有人报警？我没受伤害了？ 啊啊，就是需要，因为我们需要跟他讲话。啊，那那个他不是老板，他不是老板，啊、所以我他是阿姨做饭打扫卫生的。啊啊，我不会跟你谈论关于那个话题。Oh, <okay. S 1> 谢谢，谢谢告诉我。可是现在我就是需要决定，我是啊、呃、尊重您的权利，所以我不要带你们什么麻烦，<Okay. S 1> 什么麻烦我都不要带你。所以我不会跟你呃 <Okay. S 1> 呃。呃 继续讲话下去我们没有受伤没有任何人伤害我们谢谢可是让他们来跟你们讲话因 하지만 위험 평가를 거친 뒤 법원은 정식 재판이 열리기 전에 보석을 허가했고, 우메이체는 전자발찌를 착용한 채 석방되었습니다. 그러나 이해하기 힘든 점은 불과 반년 뒤에 검찰이 증거불충분을 이유로 그녀에 대한 모든 기소를 철회했다는 사실입니다. 이에 반해 그녀의 동생은 같은 혐의로 같은 장소에서 체포되어 결국 구속되었고, 그 업소는 이후 완전히 폐쇄되어 더 이상 영업을 이어갈 수 없게 되었습니다. 엘버커키 경찰서장은 인터뷰에서 이렇게 밝혔습니다. 우리는 이 업소를 완전히 근절할 수 있어서 매우 기쁩니다. 인신매매는 극히 중대한 범죄이며, 많은 여성들이 자신의 의사와는 상관없이 강제로 성서비스를 제공해야 했고, 그중 일부는 감금까지 당했으며, 들은 반드시 피해자로서 보호받아야 합니다. 미국에서 인신매매는 많은 경우 강제 노동의 형태로 나타납니다. 범죄자들은 종종 미국 영주권을 더 빨리 받을 수 있게 도와주겠다는 달콤한 거짓말로 피해자를 유혹하고 일정 기간 동안 무급 노동을 요구합니다. 그러나 그 일들은 대부분 육체적 정신적으로 매우 고된 노동이며 결국 피해자들은 약속된 혜택을 받지 못할 뿐 아니라 끝내 본국으로 강제 송환 당하게 됩니다. 영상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